자, assimilation이 뭐지? 뭐 동화, 이렇게 뭐에 이렇게 연관, 동화시키다, 비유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fish는 fish 스타일의 동화다. 뭐 이런 말을 이 사람이 한 연구가 이런 거를 표현해 줬대. 설명해 줬대. 어떤 맥락 속에서? 아이들의 사고방식, 지구에 대한 사고방식이었어. 그치? 자, 미리 이렇게 읽어보면은 그래. 애들은 원래 지가 생각한 대로 생각한다. 아, 잘 안 바뀐다. 과거가 현재를 지배한다. 뭐 이런 내용이야. 자, 얘네들, 어, 그들은 이제 아이들하고 일을 했어. 이 아이들은 뭐를, 뭐라고 믿었어? 지구는 평평하다.
평평하다.
왜? 이게 맞으니까 자기들 경험에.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땅이 평평하겠지.
평평하죠.
그리고 시도했어. 도와주려고 그걸 이렇게 이해시키도록. 사실은 뭐하다? spherical. 구 모양이다. 동그랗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기억을 잘 해놔야 돼. 여기에 told가 들어가야 돼. 다른 게 아니라 they are, they were가 생략되겠지. They were가 생략된 거야. They were. 이렇게. 자, 걔네들이 들었을 때 둥글다고. 아이들은 그림을 상상을 했어. 지구를 뭐로? 팬케이크로. 팬케이크 어떻게 생긴 거냐?
동그랗게 생긴
그러니까 이렇게 납작한 동그란 모양.
<laughs> 원래는 뭘 생각해야 돼?
동그라미.
야구공, 축구공을 <laughs> 생각해야 되는데 팬케이크를 생각하는 거야. 왜?
어떻게 동그란지 모르니까.
어, 이렇게 땅에, 땅은 평평해야 되니까. <laughs> 이거보다는 이거.
호떡이네, 호떡.
어. 자, 그래서 만약 걔네들이 저 이거 뭐냐? 이거 가정법이 아니야.
가정법 아니에요?
가정법이 아니었구나.
가정 과거? 아니에요.
would, could 이런 게 없잖아.
아,
그래서 얘네들이 그리고 나서 뭐라고 들었어, 들었을 때 그건 구처럼 둥근 거란다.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는 과거라고 안, 쓰- 과거 안 쓰지. 이게 들은 게 과거지만 여기도 과거 안 써. 왜?
지, 그 과학적 사실?
그렇지.
어, 왜?
우와, 그런 것도 아니야?
아, 맞다. 예.
그렇지.
저, 저 중학교 때 배웠어요.
<laughs> 중학교들 좋은 거, 좋은 걸 나온 거야, 좋은 거, 그지?
진짜로 기억하잖아요.
이제 사실 진실은 안 변하지, 그지? 음. 어, 그래서 이제 구처럼 생겼다라고 들었을 때 그들은 해석을 했다. 이게 딱 보니까 야, 그들 아이들 이런 거 밑줄 치고 다른 놈 골라라 나오겠지? 얘는 누구야?
Children?
아이들이겠지?
네.
자, 아이들은 새로운 정보, 즉 이게 구 모양의 지구에 대한 어떤 새로운 정보를 해석을 했는데 어떤 개념으로?
공 위에 평평한 게 있다고.
아니, 몇, 몇 번에 꼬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공이 작잖아요.
일단 앞에서부터 어떻게? 평평한 지구. 자, 일단은 지구는 평평하다. 뭘 그리는 거야? 역시 팬케이크처럼 평평한 이런 표면을 그리면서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지. 어디?
구, 구.
그 구 속에, 아, 구 속에 뭐 이렇게 돼 있나? 뭐 이렇게 그린 건가? 어떻게 그린 거야?
야구공을 자른 느낌.
그제? 그 뭐 그런 느낌으로 변화는 변화가 됐다, 그지?
왜 그래?
그래서 처음에는 이 팬케이크에서 그래도 좀 공 모양의 뭐 이렇게 했다, 그지?
발전했네.
뭐 사과를 이렇게 탁 친 뭐 이런 느낌으로. 자, 그렇게 했다는 거야. 그리고 인간은 서 있는 분사구문이지. 팬케이크 위에 이렇게 했어. 자, 애들 죽어라고 생각이 안 바뀌고 있지, 그지? 자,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지구의 이런 모델, 그들이, 여기는 이제 과거 완료 써야겠지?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애기를.
애들이지? 애들이 이렇게 발달시킨, 이렇게 생각한 지구의 모델은, 이건 대시는 가로로 치면 이게 동사야.
네.
뭐야? 어쨌든 구 모양의 지구에는 딱 맞지가 않은 거였다는 거지.
맞는다.
뭐 중간에 이거는 대충 빼고, 그 다음에 자, 마찬가지로 뭐, 뭐 물고기가 물고기지 이런 얘기처럼 그, 그 속에서 이런 물고기 물고기지라는 그 속에서 물고기는 뭐야?
땅에 산 애들도 물고기처럼 생겼다 생각하는
어, 모든 땅에 사는 거를 물고기 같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그래서 everything, 아이들이 들은 모든 것도 결국에는 어떻게 됐다? 마지막에 빈칸으로 나오겠지? 어떻게 됐다? 여기를 딱 빈칸 뚫으면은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되겠어? 그냥 상상해봐. 보지 말고.
음.
그래서 이런 것처럼 아이들도, 아이들이 들은 모든 것도 어떻게 된다?
본인이 생각하는 거죠.
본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본인이 과거에 알고 있던 것처럼 거기에 조금 뭔가 이렇게 바뀐 그런 모습으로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거를 이렇게 했지? 기존에 존재하는 관점, 견해 속에 뭐 된다? 통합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하나 받고 그 다음에.